안녕하세요. 동원대학교 이 학년 김수진입니다. 제가 발표할 캡스톤 주제는 러닝 시 착용하는 무릎 보호대 누구에게 효과가 있을까에 대해서입니다. 러닝은 전신운동이지만 부상은 대부분 하체, 특히 무릎에서 발생합니다. 달릴 때 체중의 삼에서 다섯 배의 하중이 무릎 관절에 반복적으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러너의 부상 부위별 비율에서도 무릎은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상으로는 슬개대퇴 통증 증후군, 힙밴드 증후군, 반월상연골 손상이 있습니다. 무릎 보호대의 주요 기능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보호대는 무릎을 단단히 잡아줘서 흔들림을 줄이고 착지 시 충격을 분산시켜 연골이나 인대 손상 위험을 완화합니다. 압박감이 무릎의 위치 감각을 높여 착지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특히 초보 러너나 부상을 회복 중인 사람에게 도움이 됩니다. 근육 온도를 유지하고 혈류를 개선해 피로와 경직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호대를 착용하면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불안감이 줄고 자신감 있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단, 장시간 착용 시 근육 약화나 피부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 운동 전후로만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착용 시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상 후 재활 단계의 러너나 무릎 불안정성이 있는 사람에겐 보호대가 확실한 도움이 됩니다. 무릎이 흔들리지 않으니 자신감 있게 달릴 수 있고 심리적 안정감 또한 실제 퍼포먼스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모든 러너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보호대가 근육의 자연스러운 수축을 제한하고 장기간 착용 시 근력 의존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보호대가 있으니 괜찮다는 착각으로 과부하 훈련을 하는 사례도 많습니다. 효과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호대가 효과가 있는 사람은 무릎에 통증이 있거나 무릎의 상태가 불안정한 사람들에게 효과가 나타나며 이 사람들은 통증 완화 및 재활을 위해 착용을 해야 합니다. 운동 수준은 초보에서 중급자 정도이며 대체 방법으로는 테이핑 및 근력 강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효과가 없는 사람입니다. 무릎의 상태가 건강하거나 근력이 충분한 상태이며 단순 예방 및 성능 향상으로는 간단한 착용이 가능합니다. 운동 수준은 숙련 러너이며 대체 방법으로는 러너 폼 교정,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잘못된 사용 예시로 보호대를 너무 꽉 착용하거나 통증이 있음에도 보호대를 의지해 계속 달리게 된다면 혈류 저하, 피부 트러블, 심지어는 인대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릎을 진짜로 보호하는 건 보호대가 아닌 근육입니다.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둔근이 충분히 강화되면 충격을 분산시키고 관절의 안정성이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러닝의 자세입니다. 올바른 착지와 자세는 보호대보다 훨씬 강력한 부상 예방 효과를 냅니다. 먼저 보폭을 줄여 무릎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때 발이 몸 앞이 아니라 몸 아래로 떨어지는 것을 의식하면서 달려줍니다. 분당 백칠십오에서 백팔십 보를 목표로 하여 발이 땅에 닿는 시간을 줄여서 무릎에 가는 충격을 줄여 부상을 예방해줍니다.
착지 시 소리를 줄이는 것도 충격이 적어 들어 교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러닝을 할 때 상체를 약간 앞으로 기울여 착지 시 체중이 자연스럽게 전방으로 이동하게 하여 달려주고 종아리, 햄스트링, 중둔근 강화를 하여 무릎의 부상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 보호대는 만능이 아닙니다. 통증이 있거나 회복 중인 러너에게는 임시적 보조가 될 수 있지만 건강한 러너라면 근력 강화와 자세 교정이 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보호대는 선택이지 필수는 아닙니다. 진짜 보호는 근육과 자세가 만들어 냅니다. 감사합니다.